사랑하는 장민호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놀라운 소식이 있습니다. 장민호 님이 드디어 아내를 공개했어요. 그의 아내는 정말 아름다워서 많은 이들이 감탄을 금치 못하고 있답니다. 그들의 행복한 순간을 함께 즐겨보세요. 장민호가 마침내 아내를 공개하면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동안 결혼에 대한 소식은 있었지만 그의 아내가 모습을 드러낸 순간 팬들과 대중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특히 맙소사, 너무 예쁘다라는 반응이 이어지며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는 축하와 응원의 메시지로 가득 찼습니다. 장민호의 아내는 아름다움과 세련됨을 동시에 갖춘 모습으로 많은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의 고운 인상과 자연스러운 분위기는 장민호와 잘 어우러져 두 사람의 아름다운 순간들이 사진을 통해 전해졌습니다. 장민호는 방송 인터뷰에서 아내와의 첫 만남을 떠올리며 그 순간부터 평생을 함께하고 싶다는 확신을 느꼈다고 솔직하게 밝혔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고백에 팬들은 큰 감동을 받았고 장민호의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는 결혼 소식을 전하며 앞으로 사랑하는 아내와 행복한 가정을 꾸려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말에 팬들은 물론 대중들도 그의 행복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그의 결혼 생활이 오래도록 행복하길 기원하고 있습니다. 이번 결혼 발표로 장민호는 팬들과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 여기는 그가 결혼 소식을 이렇게 솔직하게 전한 데 대해 팬들은 더욱 큰 애정을 보였고 그의 가수뿐만 아니라 배우자로서의 삶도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번 소식은 팬들에게 사랑과 행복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었으며 많은 이들이 장민호의 앞날을 축복하며 그가 새 가정을 꾸린 이후에도 활발히 활동해 팬들에게 기쁨을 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한편 장민호는 KBS2 예능 프로그램 신상 출시 편스토랑에 출연해 요리 실력을 뽐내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방송 중 장민호는 직접 준비한 튀김 코스를 하나씩 선보이며 그 독창적인 요리로 시청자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특히 그는 각 재료의 특성을 살려 완성도 높은 요리를 만들어내며 튀김 온도와 시간 조절에 세심한 주의를 기울였고 그 과정은 마치 프로셰프처럼 놀라운 수준을 자랑했습니다. 팬들은 장민호가 이렇게 요리를 잘할 줄 몰랐다며 SNS에서 그의 새로운 매력에 감탄을 쏟아냈습니다. 장민호는 요리를 통해 팬들과 더 가까워지고 싶다는 마음을 전했으며 팬들은 그가 앞으로도 다양한 도전을 이어가며 새로운 매력을 계속해서 보여줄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신상 출시 편스토랑에서의 그의 활약이 더욱 기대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장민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더 많은 팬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장민호의 멋진 활동을 앞으로도 함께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